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홍길동도 아니고 이제 원전 오염수를 원전 오염수라고 부르지도 못한단 말입니까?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오염 처리수라고 명칭만 바꾸면 국민의 불안이 사라집니까? 그런다고 부산 앞바다가 안전해집니까? 인류와 지구 환경을 배신하고 일본 자국의 경제적 손실을 줄이기 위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다에 투기하려 드는 일본 정부를 규탄합니다. 일본 정부를 대변하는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윤석열 친일 정권을 규탄합니다. 어제 저는 부산 앞바다에서 생업에 종사하고 계시는 수협, 자갈치시장, 어촌계, 해녀분 등 수산업 관계자들과 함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문제 대책 수립을 위한 긴급 좌담회를 가졌습니다. 시민단체도 참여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가 초읽기에 들어가면서 이분들의 공포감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오염수 방류가 현실화되면 아무런 대책도 없이 삶터가 무너지는 것을 속수무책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생각에 고통받는 분들의 답답한 속마음을 들었습니다. 바다 물질도 오전 일찍 마무리하고 참석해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저지를 애원하신 해녀 어머님, 또 해녀촌 대표님께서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이루어진다면 어느 국민이 수산물을 먹으려고 하겠냐고 탄식하시면서 가게 문 닫을 날만 기다려야 한다고 한숨을 토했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반대가 많아서 일본 정부는 자국의 수산업에 대한 지원과 보상을 대규모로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정부가 보다 적극적으로 일본의 오염수 방류를 저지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또 참석하신 분께서는 대한민국이 앞장서서 전 세계 공동 대응할 수 있도록 팀을 꾸려달라는 주문도 하셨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친일 굴종 외교 노선을 노골화하고 있는 현 상태에도 그분들은 대한민국 정부가 설마 설마 한국 어민들보다 일본 입장을 더 중요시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믿고 싶어 했습니다. 참으로 가슴이 아팠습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좀 들으십시오. 생업이 파탄날 지경에 놓인 분들의 공포와 불안이 보이지 않습니까? 인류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에 대처하는 윤석열 정부를 바라보면 대한민국 정부가 아니라 마치 일본 정부 대변인단 역할을 수행하는 기관으로 보입니다. 일본에 시찰단을 보내는 쇼를 중단해야 합니다. 일본 정부가 일방적으로 제공한 절대적으로 부족한 표본에 기반한 자료, 의도적으로 편중된 자료로는 안정성 검증은 불가능합니다. 또한 방사능, 섭취, 호흡 등에 대한 자료와 중장기적 영향에 대한 평가도 없는 상태입니다.
과학적 검증과 판단을 위한 시찰단이라고 국민을 속이려 드는 윤석열 정부의 발표는 이미 믿을 수 없는 공수표가 되어버렸습니다. 일본 정부는 검증은 없다, 설명만 하겠다고 이미 말했습니다. 얌전히 도쿄전력 관계자 앞에 무릎 꿇고 앉아 일본의 친절한 설명에 고개만 끄덕이고 올 생각이 아니라면 안정성이 보장되고 확인될 때까지 오염수 투기는 보류해야 한다는 강력한 입장을 보여야 합니다. IAEA 검증이 제대로 진행되지도 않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승인하기 위한 요식 행위로 시찰단을 파견하려 드는 윤석열 정부는 정신 차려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켜야 할 것은 우리 국민의 안전과 생명입니다라고 윤석열 정부에 말하는 것이 부산 앞바다에서 바닷물을 향하여 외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국민의 힘은 무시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힘만 중요시 여기는 행태를 멈추기 바랍니다.